아, 지난번 편에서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거포 어스틴 라일리 선수 소개해드렸죠. 어, 삼 년 동안 백여덟 개 홈런을 쳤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라일리보다 당연히 홈런을 더 친 선수입니다. 바로 뉴욕 메츠의 북극곰 피트 알론소 선수입니다. 아, 알론소 선수는 어, 대학을 다니고 이 메이저리그에 발을 들여놨기 때문에 어, 어느덧 이 선수 나이가 스물아홉 살이 됐어요. 아, 육백팔십사 경기에 출장하면서 타율은 높지 않아요. 이 할 오 푼 일 리. 하지만 아, 출루율 삼 할 사 푼 일 리에 장타율 오 할 이 푼 팔 리. 오 년 동안 무려 백구십이 개의 홈런포를 쏘아 올렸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의 성적을 보시면은 타율은 역시 이 할 오 푼이고요. 출루율 삼 할 삼 푼 팔 리, 장타율은 오 할 일 푼 삼 리. 삼 년 동안 친 홈런 수가 백이십삼 개. 그러니까 연평균 마흔한 개의 홈런을 쳤으니까 메이저리그에서 마흔 개 이상의 홈런을 친다고 인정하는 선수는 거포 중에 거포고 언젠가 홈런왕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선수로 보거든요. 그러면서 홈런의 이 생산 능력이 어마어마해요. 게레로 주니어, 라일리 같은 선수가 뭐 십칠 타석 정도의 하나씩 홈런을 쏘아 올렸다면 이 알론소 선수는 십사 점 공삼 타석에 하나씩 홈런을 뽑아냈으니까 사실 홈런의 빈도수로 보면은 알론소가 절대적으로 높다는 거를 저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아, 이 선수는 플로리다주 탐파 출신입니다. 어, 여러분 탐파베이에 있는 탐파 거기 출신이고요. 아버지가 스페인 출신이에요. 중남미 쪽 출신이 아니라 정말 오리지널 스페인 출신인데 스페인 내전 당시에 그때 바르셀로나에서 탈출을 했다고 해요. 탈출을 해서 그게 너-, 넘어온 데가 어디냐? 뉴욕의 퀸즈였습니다. 뉴욕 퀸즈로 탈출을 했고 훗날 시간이 흐른 다음에 오하이오주의 랭카스터주로 또 이주를 하게 돼요. 그래서 거기서 어, 알론소 선수의 어머님을 만납니다. 어머니가 어, 대학교 소프트볼 선수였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두 분이 만나서 결국은 이제 결혼을 하고 피트 알론소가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알론소 선수가 결국 본인이 성장한 데는 아까 말씀드렸던 플로리다주 탐파입니다. 탐파에서 성장을 해서 고교 시절에는 야구만 한 게 아니라 풋볼도 하고, 여러분 그 라크로스라는 종목 아시나요? 긴 장대 같은 데 끝에 조그만 그물 같은 거가 달려 있어요. 그걸로 막 그 예전에 그 북미 인디언들이 어, 했던 스포츠가 기원이라 그러는데 미국 고교팀에 이 라크로스 팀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 라크로스 팀의 선수의 일원으로서도 활약을 했었다고 해요. 특히 이 대학교 삼 학년 시절에 활약도가 뛰어났는데 그때 쉰여덟 경기에 출장해서 삼 할 칠 푼 팔 리에 홈런 열네 개, 육십 타점 기록하면서 삼 학년, 본인이 삼 학년, 사 학년, 이 년 동안을 팀을 컬리지 월드 시리즈로 이끄는데 절대적인 역할을 합니다. 어, 이러니 당연히 이제 프로 스카우트 눈에 안 띌 수가 없는 거죠, 알론소 선수가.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뉴욕 메츠가 알론소 선수를 이 라운드 전체 육십사 번으로 지명을 하게 되면서 구십만 구천 달러의 계약금을 지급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학을 졸업한 선수들은 보통 루키리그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나이도 있고 또 경력도 더 있다고 생각해서 low single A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 그때 바로 데뷔하면서 서른 경기에 뛰면서 삼 할 이 푼 일 리, 홈런 다섯 개, 이십일 타점으로 좋은 성적으로 어, 팀의 눈도장을 한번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high single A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워낙 뛰어난 기량을 보여줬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더블 A로 올라가게 돼요. 프로모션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즌 이천십칠 년이 끝났을 때 MLB 홈페이지에서 메츠 유망주 사 위로 알론소 선수를 지목을 하기 시작해요. 자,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트리플 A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실력 발휘를 하다 보니까 어, 마이너리그 올스타전이죠. 퓨처스 게임에도 나가게 되고요. 어, 트리플 A에서 이 할 팔 푼 오 리, 서른여섯 개 홈런, 백십구 타점. 확실하게 어, 나는 거포야. 그러니까 이제 메이저리그 올라갈 준비가 됐다는 거를 이 시즌에 확실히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팀에서 이 알론소에 대한 평가가 얼마나 좋았냐면 이천십구 년 시작하자마자 개막전 로스터 주전 일 루수로 피트 알론소를 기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때 이제 이러면서 이 선수가 이제 지금 폴라 베어, 북극곰이라는 별명 갖고 있잖아요. 북극곰이라는 별명을 붙여준 사람이 그때 삼 루, 그러니까 삼 루 주루 코치죠. 게리 디살시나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옛날에 이제 본인도 메이저리그 선수 출신인데 사실 그 생김새가 목이 약간 길고 체형도 약간 이 북극곰을 연상시키는 데다가 파워도 북극곰처럼 어마어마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폴라 베어란 별명을 이 드사시나 삼 루 베이스 코치가 아, 만들어서 줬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사월 일일 날 마이애미 스테큰 라이더 선수에게 본인 데뷔 첫 홈런을 기록을 하게 되고요. 사월 구일 날 불과 팔 일 뒤죠. 미네소타 트윈스를 상대로 본인 첫 멀티 홈런 경기를 치르기 시작해요. 그리고 천구백 년 이후에 열 경기에서 열한 개의 장타를 뽑아낸 최초의 선수가 돼요. 사월에 아홉 개 홈런을 치면서 팀 타이 기록을 세우게 돼요. 이 기록을 세웠던 선수들이 과거에 닐 워커, 그리고 그 유명한 전설의 카를로스 델가도, 데이브 킹맨 이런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사월부터 뜨거운 방망이 타격감을 과시를 했고요. 유월 이십이일 날 벌써 시즌 이십육 호 홈런을 칩니다. 그러면서 올스타전 이전에 내셔널리그 신인 최다 기록 코디 벨린저 선수를 넘어서요. 그 전에 데뷔했던 코디 벨린저 선수가 내셔널리그 신인 전반기, 그러니까 올스타전 이전에 신인 기록을 아주 일찌감치 이 알론소 선수가 갈아치우게 된 거죠. 당연히 이런 활약을 보이기 때문에 데뷔 시즌에 바로 올스타전에 참가를 하고요. 데이비 킹맨 선수에 이어서 뉴욕 메츠 선수로는 두 번째로 올스타 이전에 서른 개 이상의 홈런을 친 선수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역시 홈런 더비에 출전을 해서 홈런 더비 첫 출전한 선수끼리 맞붙게 됐죠. 바로 제가 소개해드렸던 게레로 주니어 선수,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 선수하고 결승에 맞붙어서 이십삼 대 이십이 홈런 하나 차이로 첫 번째 출전한 홈런 더비에서 승자가 됩니다. 아, 신인 선수가 홈런 더비에 출전해서 이렇게 왕좌에 오른 경우가 딱 두 명이 있어요. 첫 번째 사례가 애런 저지, 두 번째가 바로 이 피트 알론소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팔월 십팔일 날 사십 호, 시즌 사십 호 홈런을 기록하면서 코디 벨린저 선수의 내셔널리그 신인 최다 홈런 기록을 이미 팔월 달에 갱신을 하게 돼요. 그리고 팔월 이십칠일 날 사십이 호 홈런을 치면서 메츠 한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그 전 기록은 카를로스 벨트란 선수, 그리고 과거 다저스 시절이었죠. 어, 박찬호 선수하고 배터리 메이트였던 이 닉 헌들리 선수가 공동으로 갖고 있는 기록을 넘어서면서, 어, 메츠 한 시즌 최다 홈런 신기록을 세우게 되고요. 구월 이십팔일 날 시즌 오십삼 호 홈런으로 애런 저지 선수의 메이저리그 시즌 최다 홈런 기록도 가볍게 넘어서게 됩니다. 당연히 시즌 홈런 일 위를 차지했고 신인왕 투표 서른 명의 투표 가운데 스물아홉 명에게 일 위를 받는데 저는 이 선수에게 일 위 표를 안 던진 그 한 분이 참 누군지 궁금해요. 자, 하지만 어쨌든 그 압도적인 표차로 신인왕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여세를 몰아서 이천이십 년도 단축 시즌에 쉰일곱 경기 출장에서 열여섯 개 홈런을 기록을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트레이 맨시니 선수를 꺾고 두 번째 홈런 더비 왕좌에 오르게 됩니다. 역대 세 번째로 홈런 더비 연속 우승자가 되는 거죠. 이천이십 년에는 올스타전이 없었으니까 네 번째 두 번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 앞에 선수들이 켄 그리피 주니어, 프린스 필더, 그리고 역시 메츠의 선배죠. 요에니스 세스페데스 선수에 이어서 사상 네 번째로 홈런 더비 두 번의 우승 선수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구월 칠일 날 본인 통산 삼백사십칠 번째 경기에서 통산 백 호 홈런을 기록하면서 이거는 라이언 하워드 선수가 가장 빠른 페이스거든요. 라이언 하워드 선수는 백 호 홈런을 삼백이십오 번째, 와, 지금 생각해봐도 이 라이언 하워드의 그 당시에 홈런 페이스는 어마어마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즌에 이 할 육 푼 일 리, 서른일곱 개 홈런, 구십사 타점으로 시즌을 마감을 짓게 돼요. 자, 그리고 지난 시즌, 어, 본인의 이제 두 번째 올스타에 선정이 되는데요. 어, 그러면서 올스타전에서 그리고 세 번째 홈런 더비에 나갑니다. 이 선수 보통 홈런 더비 한두 번 나가면 잘 안 나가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선수는 되게 홈런 더비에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세 번째 홈런 더비에 출장을 하게 되는데 우승은 못했죠. 우승은 못했습니다만 참가를 하는데 의의를 찾았고요. 구월 이십오일 날 오클랜드전에서 오 타점을 쓸어 담습니다.
그러면서 시즌 백이십오 타점으로 메츠의 또 신기록을 갈아치워요. 그러니까 지금 피트 알론소가 팀의 홈런 기록, 타점 기록은 정말 데뷔해서 이 오 년 이내에 전부 다 지금 완전히 다 색깔이 바뀌는 거죠. 기록지가 새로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이크 피아자 선수하고 한때 미스터 메츠였죠. 데이비드 라이트 선수가 갖고 있는 한 시즌 최다 타점 기록도 갈아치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즌을 백삼십일 타점으로 기준치를 높여놔요. 어, 그리고 구월 이십칠일 날 사십 홈런을 기록하면서 메츠 선수가 지금까지 마흔 개 홈런을 메츠 유니폼을 입고 두 번을 기록한 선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알론소 선수는 이미 데뷔한 지 사 년째 되던 해 두 번째 마흔 개 이상의 홈런을 치면서 이거, 이 역시 메츠의 최초의 기록으로 남게 됐습니다. 자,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사월 칠일 날 통산 백오십 홈런을 기록을 했고요. 전체 경기 페이스는 역시 이 위예요. 라이언 하, 하워드 선수가 사백구십오 경기에 백오십 홈런을 쳤는데 알론소는 오백삼십팔 경기에, 알론소의 홈런 페이스도 무지막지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 라이언 하워드의 당시 초창기의 홈런 페이스는 정말 어마무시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년 연속 사십 개 이상의 홈런, 백 타점 이상을 기록하면서 현역 최고의 홈런 타자 이름에 계속 이름을 올리고 있고, 알론소 선수는 뭐 이제는 사십 홈런은 당연히 기대하는 선수가 됐어요. 어, 그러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메츠에서 본인이 상당히 좀 보컬 리더라 그러죠. 리더 역할을 또 스스로가 자처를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신인 시절에 워낙 그 쉬운 세계의 홈런을 다시 기-, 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충분히 오십 홈런을 다시 기록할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고, 또 본인 사실 메츠도 상위 타선 쪽은 지금도 상당히 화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우산 효과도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두 번의 사십 홈런 이런 기록이 아니라 두 번째 오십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가 될지 저희가 지켜볼 문제인 것 같고요. 쌓아온 그의 홈런적인 명성은 누구 못지않게 이제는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홈런 타자 중에 한 명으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